법의학으로 보는 한국의 범죄 사건. 이 책은 대한민국 최초의 법의학자, 국과수 제1호 법의관 문국진 법의관의 책이다. 30년간 법의학자로 일하며 겪은 사건들을 재미있게 다루고 있다. 요즘엔 그것이 알고 싶다와 같은 탐사보도 프로그램에서 많이 등장하는 법의관은 시신의 상태를 검사해서 사망의 원인을 밝혀내는 일을 한다. 이 책에는 사망 사건에서 법의학으로 진범을 찾도록 돕거나 진범을 가려낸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다. 범죄는 흔적을 남긴다. K씨 부부는 자식이 없었다. 그들은 종잣돈을 마련한 뒤에는 전당포를 열었고 사체놀이를 했다. 고리 사체에 관한 한 피도 눈물도 없는 샤일록 같은 사람이었다. 그러나 이런 수전노 K씨가 유일하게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이웃집 이발소에서 일하는 N이었다. N은 K씨 부부를 친부모처럼 따랐고 K씨 부부도 N을 자식처럼 대했다. N이 결혼을 하고 전세집을 마련하는데 돈이 부족하자 N은 K씨에게 돈을 빌리곤 했다. 그런데 K씨는 아들처럼 대했던 N에게도 높은 이자를 계산하고 있었다. 이렇게 돈 문제로 N은 K에게 실망을 했고 어느 날 둘이 싸우다가 N이 K를 칼로 찔러 죽이게 된다. 아무도 목격한 사람이 없어서 N은 도망치고 경찰은 범인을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진문도 없어서 범인을 찾지 못하게 되었다. 그런데 수사관이 현장에서 라이터를 하나 발견하고 그걸 저자에게 감식해 달라고 한다. 문 법의관이 현미경으로 라이터를 검사하자 라이터 심지 주위에 작은 머리카락들이 발견되었다. 문 법의관은 이를 수사관에게 알렸고 곧 N이 경찰에 체포되었다. 모든 범죄는 어떠한 경우에도 흔적을 남기기 마련이다. 삭발된 음모. 태안반도의 작은 포구 마을의 여자 변사체가 떠밀려와 소동이 일어났다. 경찰은 공해 K 박사에게 부검을 의뢰했다. 부검 결과 사망자의 나이는 40대 전후이며 자궁적출 수술을 받아서 자궁이 없었으며 머리와 얼굴, 가슴 등의 열창, 찢어진 상처가 있었다. K 박사는 사체가 살해된 뒤에 바다에 던져진 것이라고 판단했다. 그리고 문 법의관에게 연락을 해왔다. 문 법의관은 사체의 음모가 유난히 짧다는 점을 발견했다. 보통 음모의 길이가 짧은 이유는 수술을 한 경우에 그랬다. 음모의 길이가 1.2cm 정도 되는 것으로 판단할 때 하루에 평균 0.3 물결표 사인 0.4mm씩 자람으로 수술한 지 30에서 40일이 된 것으로 짐작됐다. 문 법의관은 수사관에게 시체가 발견된 장소와 인근 지역의 산부인과에서 최근 30에서 40일 전에 자궁적출 수술을 받은 40대 어부형의 여성이 있는지를 조사해 보라고 했다.
그리고 경찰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체의 신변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 사건의 경우 음모가 신원을 알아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처럼 모발은 여러가지 법의감정물 중에서 매우 중요한 대상이 된다. 사건 현장에서 채취한 모발을 감정했을 때 그것이 용의자의 것과 일치한다면 용의자가 그 현장에 있었다는 증거가 된다. 특히 강간 사건일 경우에는 피해자의 음모에 피해자의 음모가 섞이게 되므로 이를 증명함으로써 범인을 밝혀낼 수 있다. 카스페르의 부패 법칙. 변사체가 발견되었을 때 사후 경과 시간을 알아내는 것은 사건의 정황을 파악하고 용의자를 확인하기 위해 매우 중요하다. 이 사후 경과 시간을 추정하기 위해서는 체온, 시반, 기상, 부채 정도를 고려해야 한다. 그러나 이런 사후 변화 역시 개체의 차이와 시체가 놓여 있는 곳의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사후 경과 시간을 정확하게 알아내려면 많은 경험이 필요하다. 독일 법의학의 대가인 카스페르는 많은 검시 경험과 동물 실험을 통해 부패 법칙을 만들어냈다. 시체가 부패되는 속도는 흙 속이냐 물 속이냐 공기 속이냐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그 비율이 대략 1대 2대 8이라는 것이다. 이것이 카스페르의 부패 법칙이다. 모 지방경찰서에서 부검 의뢰가 왔다. 시신을 살펴본 문 법의관은 3개월이 지난 것으로 판단했다. 그리고 며칠 후 신문에 이 사건의 내막이 보도가 되었다. 살해당한 여성은 2년 전에 살해당해 묻힌 것이다. 그리고 수사를 담당했던 주임이 찾아와 선생님이 말씀하신 3개월의 땅에서 발견되었으니 8을 곱해서 2년 전에 살해된 것으로 추측했다고 했다. 그래서 2년 전에 실종된 사람을 찾아보니 가정부 피양이 사라진 것을 알아내고 가정부와 내연관계였던 남자를 취조하여 범행을 자백받았다는 것이다. 이렇게 카스페르의 부패 법칙으로 사건을 해결한 경우도 있었다. 2000년 미드 CSI가 등장하면서 사람들은 법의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2011년에 한국 최초의 법의학 드라마 사인이 방영되면서 다시 법의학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졌다. 이제는 낯설지 않은 단어 법의학을 한국의 최초로 적용했던 문법의관의 사건 이야기들은 마치 그것이 알고 싶다와 같은 프로그램을 보는 듯한 재미가 있다. 범죄 추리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듯한 책이다.